개새끼들아. 아, 정신 안 차릴래? 어? 지금 PPE 때문에 씨발놈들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어려운 시국에 개새끼들아 지금 뭐하는 거야? 어? 마약 던지기 씨발놈들아, 야. <laughs> 미치겠네, 이 새끼들. 이 정신이 이상한 새끼들이네. 어? 마약 던지기 씨발놈은 뭐 스포카 님이 뭐 그다음 뭐 김춘삼 뭐 살해 음모 오락실 뭐. 야, 이 개새끼들아, 니 소설을 쓸래? 그만 좀 해, 이 개새끼들아. 야, 나 솔직히 얘기할까? 어? 니들이 고소한다고, 어? 어? 고소장 집어넣고 씨발라마 변호사 사고 개 연병을 해서 지금까지 뭐 문제 있었어? <laughs> 야, 돈 벌려고 개지랄 하는 거 아니야, 이 개새끼들아. 그만 좀 소설 써, 이 상놈의 새끼들아. 어? 이 새끼들 이거 뭐하는 새끼들이야 도대체? 어? 야, 마약 던지기, 김춘삼 살인 음모, 어? 있으면 경찰에 제보해, 이 개새끼들아. 주둥이까지 말고 상놈의 새끼야. 제보하면 어? 지네들이 알아서 하겠지. 야, 판사나 검사가 병신 같아? 그러고 얘기 들으면은 요즘에 판사는 그런 판사들이 아니야. 어? 다 얘기 듣고, 어? 판단하고 정황을 봐서, 어? 형을 내려, 이 개새끼들아. 이 씹새끼들이 지금 소설 쓰냐, 이 개상놈의 새끼들아. 어? 이 착한 시청자들, 어? 어? 아이고 참내 씨발놈들 진짜 우습다 우스워. 너네들 나 이 새끼들 이거, 야, 아무리 방송이지만은, 야, 진짜, 어? 뭐 순진한 시청자는 어쩔 수 없어. 야, 근데 우리 같은 사람들 보면은 막 토 나온다니까. 막 씨발놈들, 아, 야, 보이니까. 안 그러냐? 어? 뭐 징역에서 지가 뭐 영웅을 살았어? <laughs> 야, 이 개새끼야. 너네 같은 새끼들은, 코걸이들은, 어? 나 징역 나 6년 살았는데 20대, 어? 너네 같은 애는 주임이랑 얘기해서, 형님들이랑 얘기해서, 다시 공장으로 들어온다고 얘기 치고, 씨발라 말이야. 점심시간에, 솔직하면 달아 했어요. 달아, 달아. 아, 잠깐, 우리 잠깐 봅시다. 그래갖고, 어? 그냥 씨발라마 다라에다 그냥 담가버려. 그냥 뭐가지 아사발에 쳐갖고 개새끼야. 코걸이가 어딨어, 이 씨발라마.
어? 담가버리고 씨발라마 쌍발로 들어가고 1년, 어? 1개월 살다가 2개월 살다가 나오면 되지 개새끼야. 니네들이 무슨 <laughs> 야, 이 개새끼야. 어서분 씨발라마 장난치지 마라. 사람들 갖고 개새끼야. 알았어? 이 씹새끼들이 지금, 와, 나 이런 새끼들 처음 봤네. 이런 나 살면서 유튜브 보면서 이런 개새끼들 처음 봤다. 이 상넘은 새끼야. 어? 나중에 이제 내가 실망을 키면은 차근차근 뭐 징역, 건달 생활 다 얘기해줄게. 알아서? 이렇게 거지 같은 새끼들이 무슨 씨발놈이 마약 던지기, 야, 살해 음모, 뭐? 살해 음모, 씨발, 뭐 스포가 신고하라고 개새끼야. 네가 왜 떠들어? <laughs> 신고하면 되지. 어? 그 작업이 됐어? 이런 개새끼들 무슨 씨발놈들이 사람들을 병신들을 하나. 그만해. 알아서. 야, 그래 시청자들도 야, 좀 어느 깨야지 이 씨발. 아우, 짜증나서. 정당한 사건이 되면 신고하라고 경찰서에 개새끼야. 1년 동안 후원 빨아먹지 말고. <laughs> 아이고야, 나 진짜, 아, 머리가 아파 죽겠다. 머리가 아파 죽겠어. 비 오는데, 씨. 예, 그리고 비 오는데, 예, 예, 감기도 조심하시고. 야, 진짜 좀 깨세요, 깨. 에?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로. 예, 다음에 영상 올리겠습니다. 예.